24년 12월 3일 그날 밤을 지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빛의 혁명이 완수된 오늘을 반드시 기억해 주십시오. 국민 위에 권력이 없다는 것, 정의는 결국 승리한다는 사실, 국민은 결탄코 승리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이 명제가 다시는 의심받지 않도록 여러분께서 끝까지 힘내 책임져 주십시오. 진짜 대한민국은 민주당만의 정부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이루어낸 빛의 혁명의 정부입니다. 네, 우리 모두, 우리 대한민국 국민 모두 다짐하는 시간이면서 또 오늘만큼은 마음껏 기뻐해도 좋으시겠습니다. 네, 당사를 출발하셨는데 우리는 아직도 조마조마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올라오고 계십니다. 여러분, 힘차게 환호해 주십시오. 진짜 대한민국 이재명입니다. 제21대 대한민국 대통령 이재명입니다. 네, 벅찬 순간입니다. 국민의 승리입니다. 네, 함께 승리를 외쳐주십시오. 네, 우리 정은경 총괄선대위원장님, 박찬대 위원장님, 네, 엄지척으로 시민의 환호에 응답하고 계신 두 분께 꽃다발을 증정했습니다. 모두가 손을 맞잡고 진짜, 그리고 우리 당선인 내외분 다시 한번 꽃을 들고 기자 여러분들께 네, 포즈를 취해 주십시오. 두 분 손 맞잡고 네, 우리 시민 여러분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21대 대통령 이재명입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국민의 승리 함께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이재명 대통령 당선인과 김혜경 여사님이 함께 여러분들께 인사드렸습니다. 네, 뜨겁게 기다려왔던 순간입니다. 네, 우리 시민들께 당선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선거운동 기간 내내 외쳤던 구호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 이재명 대통령.
국민 여러분, 아직은 당선자로 확정되지 못했지만 제21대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당선될 가능성이 꽤 높은 이재명 인사드립니다. 민주공화국 대한민국 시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제게 기대하시고 맡긴 그 사명을 한순간도 잊지 않고 한치의 어긋남도 없이 반드시 확실히 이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작년 12월 3일 그 내란의 밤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풍찬 노숙하면서 간절히 바랬던 것, 그 중에 하나, 이 나라가 평범한 시민들의 나라라는 사실, 대통령이 행사하는 모든 권력은 모두 국민으로부터 온 것이고 그 권력은 대통령의 사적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더 나은 국민의 삶과 이 나라의 밝은 미래만을 위해서 온전하게 쓰여져야 한다는 사실을 증명하려고 했습니다. 이제 6개월이 지난 이 시점에서야 비로소 그들을 파면하고 이 나라의 주인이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것을 여러분 스스로 투표로서 주권 행사로서 증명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이 저에게 맡기신 첫 번째 사명, 내란을 확실히 극복하고 다시는 국민이 맡긴 총칼로 국민을 겁박하는 군사 쿠데타는 없게 하는 일, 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회복하고 민주공화정 그 공동체 안에서 우리 국민들이 주권자로서 존중받고 증오, 혐오가 아니라 인정하고 협력하면서 함께 살아가는 그런 세상을 만드는 것, 반드시 그 사명에 따라서 지켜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이 맡기신 경제를 살리고 민생을 회복시키는 것, 내일 당선자로 확정되는 그 순간부터 온 힘을 다해서 여러분들의 이 고통스러운 삶을 가장 빠른 시간 내에 가장 확실하게 회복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대한민국 국가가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져야 합니다. 지난 시기에는 국가가 왜 존재하는지를 우리 국민들은 의심해야 했습니다. 국민들의 안전과 생명을 책임질 그 책무를 생각하지도 않았고 해야 될 기본적인 의무조차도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대규모 참사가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떠나게 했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국가의 제1의 책임을 완벽하게 이행하는 안전한 나라를 꼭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평화롭고 공존하는 안정된 한반도를 만들겠습니다. 확고한 국방력으로 대북 억지력을 확실하게 행사하되 싸워서 이기는 것보다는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 상책이고, 싸워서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보다는 싸울 필요가 없는 평화를 만드는 것이 진정한 안보라는 확신을 가지고 남북 간에 대화하고 소통하고 공존하면서 서로 협력해서 공존, 공동 번영하는 길을 찾아가겠습니다. 한반도 정세를 최대한 신속하게 안정화해서 코리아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한반도의 안보 때문에 우리 국민들의 민생이 더 나빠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